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일을 지금 미루는 건데요. 저 미루는 것 중에서 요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쓰는 속담을 저 흥미롭게 생각했어요. 시작은 반이다.
네.
시작이 반이다.
그 말이 시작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중요한 말인데요.
네.
음.
제가 요즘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바꿀 때가 됐다.
오.
음.
시작은 반이 아니라 시작은 구십이 퍼센트이다.
오, 시작하면 거의 다 한 거다.
구십이 퍼센트?
아, 거의 구십이 퍼센트. 근데 정확히 숫자로 말하자면 구십이 퍼센트.
와.
왜 구십이 퍼센트인가?
와, 구 할 이상이네, 그럼.
이게 그 저 심리학자들이 실험을 해봤어요. 삼 주에 걸쳐서 해야 되는 과제가 있어요.
네.
근데 첫째 주에 당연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하고 버티는 자들이 있죠.
아, 미루는
음.
그럼 뭐라 그러냐면, 아, 내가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계속 버티는 자가 있어요.
중. 언젠가는, 네.
그러면서 아, 아, 마음만 먹으면 반드시 할 수 있다고 얘기해요.
음.
첫째 주차에 그걸 안 했어.
네.
그러면 그 사람이 두 번째 주차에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을 자기 할.
네, 이제 해야지.
두 번째 주차에 할 확률이 얼마나 되는가? 백 명 중에서요.
네.
첫째 주차에 안 한 자가 두 번째 주에 그걸 할 확률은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와.
어.
백 명 중에 구십이 명은 못했어요.
아예요.
네. 그러니까 그 말이 다 거짓말인 거예요. 내가 지금 안 하지만 마음 먹으면 할 거예요. 다음 주에 할 거예요. 다음에 할게요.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그 마음 먹는 순간에는 진짜거든요. 그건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참 신기하게 결과는 거짓말쟁이가 됐네요.
아, 그 마음은 먹었죠.
네.
마음은 이미 여러 번 먹었고 생각도 많고 하죠.
네.
그런데 행동이 안 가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그때는 그런 마음이었던 걸로 기-, 이해해줘.
아.
그런데 첫 번째 주차에 할 일을 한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네.
그 사람이 다시 두 번째 주차에 일을 할 확률은 팔십 퍼센트 넘어요.
아,
그러니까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
일단 해야 되네.
그러네.
그 저 모 그 스포츠 저 회사의 그 슬로건, 광고 슬로건이 Just do it 이런 게 있었어요.
어, just do it.
어, 니케.
Just do it. 뭐 우리 뭐 번역하면 그냥 해.
네.
뭐 그 저 이거니 이유 달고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해 이런
그냥
그냥 해.
느낌인데 사실은 저 번역을 조금 더 바꿔야 돼요.
해. 어떡해요?
그냥 해라보다 저스트란 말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우리 왜 축구 같은 거 하면 닥공이라는 말이 있어요. 닥치고 공격 이런 그, 그 한 그
아,
닭공.
축구 스타일 있잖아요.
아,
그것처럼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이, 이건 뭐 때문에 안 되고 이건 뭐 때문에 안 되고 이건 요렇게 하면 잘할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는 동안에 행동으로 안 넘어가거든요.
어. Shut up and attack. 어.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잘하면 계획을 잘 세우면 그 일이 잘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잖아요.
아, 아,
물론 이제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반대인 것 같아요. 생각을 먼저 한다고 해서 반드시 되는 게 아니에요. 행동부터 해야 이루어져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뭐 다이어트 같은 거 할 때 운동할 때 내가 멋진 그 헬스클럽에서 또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한 시간씩 운동한다 계획은 다 세웠는데 안 가는데 어떻게 할까요?
아. 네. 아, 그러면 이런 건 어떻습니까? 일단 행동을 하는 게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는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계획을 막 열심히 세우지는 않아요. 그 대신에 운동을 하려고 용품은 엄청 사요.
아, 그것도 계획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것도
준비
아,
계획이에요.
단계니까요.
아,
그게 어, 준비 단계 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있냐면 혹시 오늘 저 방송 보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운동하는 체육관 이런 걸 가-, 만약에 헬스클럽 이런 거를 끊는다고 합시다. 그러면 사람들 생각 많이 해요. 집 근처로 갈까? 아니면 직장 가까운 데로 갈까?
뭐 지하철 내리면 바로 있는 데로 갈까?
음.
지하로 갈까? 이 다음으로 갈까? 그다음에 한 달짜리를 끊을까? 횟수로 끊을까?
맞아.
삼 개월을 끊을까? 그다음에 그 끊고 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깔맞춤을 합니까? 새로 옷을 운동복을 아래 위를 다 깔맞춤을 하고요. 그다음에 러닝화, 워킹화 또 구-, 구별하고
어.
맞습니다.
품이 많이 들어가요. 그다음에 락커, 락커를 쓰는 게 도움이 되나?
네.
아니면 이게 이득인가 아닌가? 멋지게 계획 다 세우잖아요. 그다음에, 그다음 며칠 안 나가요. 그게 뭐냐면 앞에 준비 행동에 너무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실행이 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착수 지연 말했지만 시작할 때 허들이 너무 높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한때에 따라서 변화는요, 생각이 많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라 행동을 먼저 해야 생각이 바뀌어요.
음.
아.
그래서 만약에 운동해야 된다면 옷 깔맞춤 안 해도 되고요. 그냥 추레한 추리닝 입고 나가서 십오 분만 걸으시면 돼요.
음.
십오 분 걸으면 한 시간도 걸을 수 있어요. 지금 한 시간 걷겠다고 마음 먹고 나가면 십오 분도 못 걷는 경우가 허다해요.
아.
생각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마치 우리가 딱 부싯돌을 딱 켜야 쓰는 것처럼 시동을 켜야 되는데 왜 그 보면 자동차 중에 오래된 자동차들 같은 시동이 잘 안 걸리면 몇 번을 그르르 그르르 이렇게 돌려도 안 걸리잖아요, 자체가.
네.
마지막에 걸려야지만 잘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꾸물거리는 사람들은 자동차의 시동이 덜 걸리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부싯돌이 켜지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첫 번째 착수하는 단계에서 일이 밀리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어.
아.